이 시간에 우리 최인천 장로님 나오셔서 헌금기도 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뜻이서 6.25 사변 제73주년을 맞이해서 부산사랑 나라사랑 운동협의회 창총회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나라를 특별히 사랑해 주시고 보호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휴전 상태에 있습니다. 소리 없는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 힘으로 말미암아 국론이 분열되고 대립과 갈등 가운데 매우 어렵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신과 능력으로 국론이 통일될 수 있도록 축복하옵시고 결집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내년에는 국회의원 선거가 있습니다. 정부 여당이 압도적으로 압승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 시간에는 헌금하는 시간입니다. 바치는 손길에 축복하옵시고 백배 만배로 채워주시옵고 만국을 다스리는 능리 종이 되게 하옵시고 세계 민족에 대한 신앙의 지도자가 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 헌금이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귀성을 하게 하옵시고 하나님 나라 확장과 주님과 복음을 위하여 귀하게 쓰이게 하옵소서.
아멘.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찬송가 삼천리반도 금수강.